어제 재판을 진행했는데 우리 쪽 증인이 출석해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저와 저희 법인 노 변호사가 서초동 법정 밖에서 기다리는데 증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당신은 십 분 전이었는데 지금 고속터미널 근처인데 차가 밀려서 좀 늦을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증언을 하러 법원에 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늦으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의 재판이 늦게 끝나기를 기대했으나 그것도 뜻대로 되지 않고 시간이 되자 법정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재판장님이 정말로 좋으신 분이라서 저희가 오 분 정도 기다리면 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기다려주셔서 아무 문제 없이 증인신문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증인이 와서 재판장님께 사과를 하니 허허 웃으시면서 그럴 수도 있지요 라고 하시는데 제가 잘못한 것은 아니지만 보기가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재판장님.